그 진짜 임재 가운데 왔어요. 그 너무 편안해서 그때 잔 게 제가 피곤해서 한 게 아니고 너무 편안해서 잤어요. 제가 잔지도 모르고 임재 가운데 있는데, 근데 그 저의 이번에 어떤 것들도 있지만 그 지금의 상황이 좀 여러 가지가 뭐 다, 당신은 걱정 안 해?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참 편안하게 있고 있다는 자체가, 그러니까 주위가 만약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었다면 잠을 못 잘 수 있을 거예요. 요즘 상황이, 요즘 저희 어떤 그 사업의 상황이라든지 현장의 상황들이 걱정을 하면 한없이 잠도 못 자도록 걱정이 되는데, 근데 그 임재 가운데 있기에 그 어떤 것들이 걱정이 되지 않고 너무 편안하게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가운데 날마다 있구나 라고 착각할 정도로. 그래서 그 편안함을 이번 임재 사역을 했잖아요. 그래서 그 편안함을 삶 속에서도 계속 있었고 생활 중에서도 있고 사업 중에서도 그 임재 가운데 항상 느끼기 때문에 항상 감사함으로 은혜 위에 더 은혜가 있기를 원하며 감사합니다.